우리 찬송가 <clears throat> 26장, 찬송가 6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찬양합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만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오 하나님 우리의 대주재시여 큰 풍랑이 때도 도우셨네. 죽음에서 우리를 구하셨으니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이름을 함께 높이며 대주의 대주재께 영광을 돌리오리. 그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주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네. 2절 다시 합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대주재시여, 큰 풍랑일 때도 도우셨네. 죽음에서 우리를 구하셨으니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주 하나님 이름을 함께 높이며 대주재께 영광을 돌리오리. 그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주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네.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창조주시여 우리를 친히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저희들을 위하여 십자가의 대속제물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삶을 영원까지 지키시고 돌보시며 날마다 새 힘 주셔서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멘.
창조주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릴 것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이 아침에도 이 땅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 만주의 아버지 앞에 저희가 엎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하나님 마음껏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그늘 아래로 피한 주의 백성들이 그곳에서 안전을 얻고 평안을 얻고 새 힘을 얻고 하나님 넉넉히 이 험한 세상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팬데믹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랜 세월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심령과 마음과 삶이 피폐해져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며 저희들의 눈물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속히 환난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이 기간이 오히려 훈련의 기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기간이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떠한 세상에 평지풍타가 있다 할지라도 오직 믿음으로 사는 놀라운 내성이 아버지 하나님 강하게 은혜 속에 생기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거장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아버지 하나님이여 400년 만에 아버지 하나님 청교도들이 이 땅에 도착했던 아버지 하나님이여 400주년이 되는 아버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얼마나 놀랍고 영광스러운 아버지 하나님 날인지 모릅니다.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아버지 그들이 온갖 어려움과 고통과 수많은 사람들이 반 이상의 사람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그 혹독한 겨울을 지나며 떠났지만 그러나 그들이 그 해에 감사의 아버지 하나님 잔치를 벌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400년의 세월이 흘러 오늘도 우리가 아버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예배하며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믿음을 있게 하시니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팬데믹의 상황 가운데 위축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만이 역사의 주인이요 이 땅을 통치하시는 왕이심을 선포하는 귀한 감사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시편 26편 말씀입니다.
시편 26편 말씀을 1절부터 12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발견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사오니 간사한 자에 선언하지도 아니하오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 또한 다른 이들의 인생 가운데 <clears throat> 또 만나게 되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오늘 그러한 인생 가운데서 자신이 있어야 될 자리가 어디인지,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하나님의 백성 성도가 있어야 할 곳은 어디인지에 대해서 노래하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살펴볼 때 참으로 이 땅을 사는 동안 우리가 있어야 할 곳에 있는 바른 시간에 바른 장소에 있을 줄 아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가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일까요? 첫째로 다윗은 하나님 앞이라라고 고백을 합니다. 1절에 보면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니, 11절에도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이라고 말합니다.
곧 다윗은 자신과 자신의 시를 묵상하는 우리 성도가 항상 있어야 할 곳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함 가운데 행하는 것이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완전함이라고 번역된 우리말이 좀 우리에게 부담스럽게 다가오는 것은 사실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데 11절을 보면, 11절을 다시 전체적으로 보면 나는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라고 고백합니다. 곧 자신의 죄를 속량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때 이것은 다윗이 스스로 완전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살고자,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고 살고자 힘쓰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사실 성도는 경건의 수준을 높이 잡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우리 스스로 경건의 수준을 낮춰버리면 그 이상 올라갈 수가 없죠. 우리가 도달할 수 없을 정도로 높여놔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경건의 연습을 하고 거룩한 삶을 살고자 노력해야 되고 애써야 됩니다. 그걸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구원 이후에 경건의 삶을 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섬기라 하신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우리의 삶 속에 늘 구별되고 세속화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그런 애씀과 그런 완전함을 추구하는 자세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지금 다윗이 그러한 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그러한 관점에서 하나님께 무엇이라고 하고 있을까요? 2절에 보면 나를 살피소서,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우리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라고 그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주의 인자하심 앞에서, 헤세드의 사랑 앞에서, 주의 진리 안에서 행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 살고자 하는 그 귀한 마음을 그가 갖고 있죠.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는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진리를 행하는 그런 존귀한 삶을 살고자 날마다 순간마다 우리의 자신을 채찍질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온전함 가운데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자신이 있지 말아야 할 자리에 있지 말아야 한다라고, 우리 성도가 있지 않아야 할 자리에 당연히 있지 말아야 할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에서 실패하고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신이 머물지 말아야 하는 자리에 가서 앉았을 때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안 갔었으면 내 인생이 이렇게 안 됐을 텐데, 이렇게 후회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내가 그날 그 자리에, 그 술자리에 가지 않았어야 되는데, 내가 그 사람과 함께 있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서 인생을 후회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성도는 마땅히 앉지 않아야 될 자리에 앉지 말아야 됩니다. 가지 말아야 될 곳에 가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자신이 앉아야 할 자리와 자신이 앉지 말아야 할 자리를 분별해야만 하는 것이죠. 그러면 먼저 그가 앉지 않는 곳은 어디라 그랬습니까? 4절 상반절 말씀을 보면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그랬어요. 헛된 꿈을 꾸고 허망한 삶을 사는 자와 함께 앉지 않았다. 5절 하반절을 보세요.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그랬습니다. 허망한 자뿐만 아니라 악한 것을 도모하고 악한 삶을 사는 자와 함께 앉지 아니하리이다. 그뿐 아니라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한다. 개인적인 자리에 앉는 것을 뛰어넘어서 동행하는 것, 그리고 집회, 모임에, 악한 자들의 모임에 참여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미워한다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10절에 보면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그러잖아요.
그들의 손에는 사악함이 있어서 그 사악함으로 남의 것을 빼앗고 그렇게 악하게 살고, 또 그들의 오른손에는 뇌물이 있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를 기다리고 인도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뇌물을 통해서 어떠한 도모를 하고 일을 이루고자 하는 그런 타락함과 부패함 가운데 있기 때문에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런 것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런 자리에 앉지 않겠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오직 세상이 그렇게 간다 할지라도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진리 안에서 행하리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만을 받으리이다 라고 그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행하려 하고 진리 안에서 행하고자 하니까 자연스럽게 이러한 자리에 앉지도 아니하고 그들과 동행하지도 않으며 그들의 집회에도 참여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1편은 이러한 자가 바로 어떤 자라고 했습니까? 복 있는 자다 그랬습니다. 왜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그랬기 때문에 뜻과 길과 자리에 앉지 않는다. 어떤 자들은 하나님 없이 인간의 꾀와 인간의 악과 인간의 생각으로 살아가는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행하고 이러한 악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들과 동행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집회에 모임에 참여하지 않는 오직 하나님 곁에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다윗은 세 번째로 성도가 그러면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있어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5절까지의 있지 말아야 될 자리, 앉지 말아야 될 자리에 반해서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그랬습니다. 곧 회개로 죄사함을 받고 늘 자신을 주님께 드리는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삶을 보면 하나님의 제단 가까이 항상 있습니다. 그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면서 삽니다. 하나님께 늘 가까이 가요.
그래서 내일 제가 우리 Thanksgiving 메시지에서도 전할 것이지만 정말 다윗이 사랑했던 것은 뭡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언약궤예요. 언약궤. 그래서 그 언약궤를 모시려고 그렇게 애를 쓰잖아요. 근데 사울은 어떻게 해요? 악한 자들과 뜻을 같이 하고 도모하고 악령에 사로잡혀서 언약궤를 멀리합니다. 방치합니다. 완전히 방치돼서 다윗이 그것을 한참 찾아서 겨우 찾아내요. 다윗은 그 어디보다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며 늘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산 자였어요. 그러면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무엇을 말했다 그럽니까? 그 다음 말씀 보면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거기 있는 성도들, 거기 있는 수종드는 모든 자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감사의 소리를 들려줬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 주간의 삶, 또 이런 삶, 이런 사건 속에서 하나님 이렇게 역사했습니다라고 감사의 소리를 그가 들려줬다. 그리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그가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면서 만나는 성도마다 백성마다 그 하나님이 행하신 기이한 일을 나누고 하나님이 나라를 위해서 또 자기를 위해서 행하신 일들을 나누고 기도하고 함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을, 그러한 자리에 늘 있었다는 거예요. 곧 감사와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을 나누며 영광 가운데 영광을 돌리는 삶을 기뻐하며 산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8절을 보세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주의 성소. 그러니까 언약궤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언약궤를 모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성으로 그가 정성을 다해서 기뻐 춤추면서 모시잖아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문 곳을 사랑하오니. 세상의 사람들과 만나는 그런 타락하고 부패하고 경건치 않은 자리를 사모하여 그러한 자리에 가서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 하나님이 머무시는 것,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는 것, 그것을 사랑하고 그것을 두루다니며 거기서 감사의 소리를 발하고 거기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같이 나누면서 산다는 거예요. 그것이 성도가 있어야 될 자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다윗이 가장 사랑했던 장소요, 가장 사모했던 곳입니다. 바로 주님 계신 성소를 그는 가장 사랑하고 그곳에서 머물고 성도들과 함께 감사하며 간증하며 사는 것을 기뻐했어요. 시편 27편 4절에 한번 보세요. 그 다음 장 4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내 평생에 한 가지 소원이 있는데 그것이 뭐예요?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하나님의 성소에 살면서, 하나님의 집에 살면서. 그러니까 오직 하면 그것을 늘 사모하니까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언약궤를 위하여 하나님의 집을 짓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내가 언제 이스라엘 백성 어느 지파에게 나를 위하여 집을 지으라고 한 적이 있느냐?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겠다. 그래서 하나님과 다윗이 서로를 아끼고 서로를 그렇게 사랑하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이 다윗을 위하여 영원한 나라, 영원한 집을 지어주시잖아요. 그 집을 우리에게도 주시는 거죠. 그게 다윗 언약이에요. 다윗 언약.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 남은 세상 살아가시면서 우리가 앉아야 될 자리와 앉지 말아야 될 자리를 분별하고 절대로 허망한 자리나 악한 자리에 앉지 말고 또 동행치도 말고 참여치도 말고 그들의 집회에 모임에 가담하지도 말고 오직 다윗처럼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소와 성도와 함께 사랑하며 섬기며 이 환난의 때를 넉넉히 이겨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도 다 이런 헛된 자리에 앉았던 자들이었지만 어느 순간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그 자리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사 이제는 주의 제단에 두루다니며 우리 죄를 늘 고백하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며 하나님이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간증하며 나누며 들으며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하나님이 그것을 반드시 들으시고 세굴라, 나의 특별한 소유, 나의 보물이라고 말했다라는 이 말라기의 말씀처럼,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 다윗은 보물이요, 다윗은 참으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요, 모든 왕들의 의로운 왕의 하나님 사랑하는 왕의 기준이요, 하나님이여 우리가 본받을 자라라고 성경에서 말씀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주님, 우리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아침에 또 남은 여생 나를 이 구원의 자리, 이 은혜의 자리에 앉게 하심을 감사하면서 일평생 주의 제단을 두루다니며 주의 성도들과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함께 예배하며 감사하며 사랑하며 우리가 주님과 만나고 성도와 만나는 자리를 사랑하고 사모하는 복된 삶을 일평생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그러한 하나님을 지극히 사랑하는 그 사랑 가운데서 세상의 환난도 속히 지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늘 아래서 평안함과 안전함과 자유함과 승리함을 누리며 세상에 나가서도 승리하는 힘을 얻으며 넉넉히 이겨나가는 주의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 찬송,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